안녕하세요, 여러분. 과목 선택에 도움을 드리는 과목 선택 이공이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종석입니다.
그리고 저는 유서은입니다. 상경계열에 진학하고 싶은데 과목 추천해주세요.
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과목은 경제수학입니다.
오, 경제수학? 경제수학이 뭐하는 과목인지 자세히 설명해주세요.
경제수학은 경제학 원리랑 수학적 개념을 결합하여 미적분, 확률, 함수와 같은 다양한 수학적 도구를 써서 우리 세계에서 다양하게 발생하는 경제 현상과 문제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과목입니다.
왕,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럼 경제수학만의 장점도 알려주세요.
경제수학은 상경계열 학도들, 흔히 말하는 경제경영, 금융학 같은 상경계열 진학을 희망하는 학도들에게 매우 유명한 과목입니다. 왜냐하면 경제수학은 수학적 지식, 경제학적 지식을 결합해서 경제현상을 분석하는 데 매우 유용하게 활용되는 과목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경제수학은 수학과 경제학을 함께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네, 수학에 있는 학생들에게도, 수학에 흥미가 있는 학생들에게도 특히 추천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경제수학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과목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종석이었습니다.
유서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